국가부 이태원 참사 이후 국민 애도 기간으로 이솔로몬님을 볼 수 없었는데 이번에 또 이솔로몬님을 볼 수 없다고 합니다. 국가부는 매주 목요일 저녁 10시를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TV조선에서 가장 시청률이 좋은 프로그램인데요.
나의 길을 갈 테니까 지금 나를 위한 약속 너의 뒤를 따라가겠지. 원하는 이유도 어떤 변명도 지금 내게 용기가
이번 목요일 11월 10일은 임영웅님의 I'm Hero라는 콘서트를 영상으로 시청한다고 합니다. 이건 정말 2주째 쉬는 국가부, 과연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될 텐데 임영웅님의 방송 시청률이 또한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고요. 국민가수 짝꿍 특집편 너무너무 길어지는 정말 빈 공간, 우리 이솔로몬님 신곡 노래 또한 너무너무 듣고 싶은데요. 이번 국민가수 짝꿍 특집편 이후 이솔로몬님의 신곡이 준비되어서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국가부 2회 방송 결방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시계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 때론 원망도 하겠지. 지쳐 쓰러질 때까지 어떤 이유도 어떤 변명도 I can fly the sky, never gonna stay. 지금 내게 용기가 필요해. 난 나의 길을 갈 테니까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 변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다시는 나를 잃고 싶지 않아. 대로 사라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을 다시 시작해.